그래서 이 학기 때 이제 학생들 다시 만나고 다시 수업을 할 수 있게 되면은 지금 있는 장소와 시간의 소중함을 깨닫고 조금 더 학생들이 그리고 저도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수업들로 꾸려보고 싶습니다.
이 학기 때는 코로나가 좀 사라져서 건강한 모습으로 학생들을 마주하는 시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 학기 전면 등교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교직 생활을 시작한 이후로 전교생이 등교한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설레는 마음 반, 두려운 마음 반으로 여름방학을 보내게 될 것 같은데요. 선생님들 모두 건강한 여름 보내시고 이 학기에도 힘내시길 응원합니다.
이 학기 전면 등교를 앞두고 어, 학생들을 매일매일 볼 수 있다는 마음에 굉장히 설레는데요. 그동안 우리가 쌓아왔던 원격 수업을 밑거름 삼아서 앞으로 이 학기 때도 학생들과 같이 행복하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. 선생님들 화이팅!
원격 수업에서 사용했던 도구들이 등교 수업에서도 잘 적용될지 궁금합니다. 지금껏 선생님들께서 해오신 대로 잘 부딪히고 해결해 나가신다면 학생들은 선생님을 잘 따르고 열심히 배우지 않을까 합니다. 선생님의 이런 노력 이 학기에도 기대하며 저 역시 열심히 고민하고 준비하겠습니다. 선생님들 모두 힘내세요.
어, 이 학기 때도 마찬가지로 온라인 수업 도구를 어떻게 활용해 나갈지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할 것 같은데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구글 사이트 도구를 활용해서 수업을 하는 게 어, 수업 자료를 수집하거나 혹은 피드백을 받을 때 더 효율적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선생님들은 어떤 수업 도구를 활용해서 어떤 수업들을 이 학기 때 계획하고 계신가요? 어, 이 학기 때도 굉장히 바쁜 하루하루가 진행될 것 같은데요. 어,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바쁜 하루하루를 잘 지내보도록 해요. 우리 선생님들 모두 화이팅!
다가올 이 학기나 앞으로의 미래 교실에서도 이런 장점들을 살리면서 수업을 만들어 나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선생님들 모두 화이팅입니다.
코로나십구를 통해서 배운, 어, 에듀테크 도구 활용 능력 등을 잘 활용하여 blended learning이 잘 정착하여 미래교육이 조금 더 실현되기를 기대해 봅니다. 모두가 힘내서 또 이 학기를 전진해 나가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